어, 오늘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첫 경기를 잘 잡았기 때문에 남은 경기들 잘 치러서 꼭 플레이오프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라 언니가 모여서 저희의 비시즌에 땀 흘린 이유가 뭐냐고, 저희가 플레이오프 가기 위해서 이렇게 힘들게 훈련한 거 아니냐 이러면서 다시 마음 잡고서 했던 게 좋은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도 그렇고 지금 새해 목표도 그렇고 무조건 플레이오프 하나입니다.
으로 마이샤 사 초 남았습니다. 자, 고아라 걸렸나요? 석점 성공입니다. 석점이 들어갑니다. 아, 엄청난 석점이네요.
다시 고아라 돌아서서 던져보는데요. 이 슛이 들어갑니다. 고아라의 석점. 버저와 함께 빨려 들어가는 쓰리 포인트. 들어가지 않고요. 아래쪽에서 케이비 하나은행이 따냈습니다. 그리고 강이슬 빠르게 주는 척 올라갑니다. 강이슬의 득점입니다.
신지현 가까이 올려놓습니다. 신지현 득점.
수비
어, 지금 인사이드에서는 몸싸움에 밀리면서 안 되거든요.
강계리 스틸, 신지현을 쳐다봅니다. 그리고 올려놓습니다. 강계리 빠르게 넘겨줬고요. Alley-oop, alley-oop 플레이입니다. 길게 속공 스타트 끊었습니다. 백지은 해결합니다. 하나은행의 득점이 계속 올라갑니다.
자, 수비 성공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김지영 오른쪽 레이업 뜹니다. 집어넣습니다.
네, 김지영 선수의 정말 특허죠.
강계리. 자, 골밑까지 골밑이 비어있었습니다. 인사이드 공격, 파울과 득점 모두 만들어내는 강계리입니다.
케이비 하나은행이 하나은행이 첫 승으로 장식됐습니다.
부천 케이비 하나은행이 부천 케이비 하나은행이 인천 삼성생명 블루윙스에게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시즌 첫 승을 가져갑니다.
그렇죠. 올 시즌 들어서 이 뭐 케이비스타즈, 우리은행을 상대로.